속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 속에서, 실생활 속에서 우리를 일깨워주는 하나의 모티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관념적인 것이라고만 생각하고 행복을 가지려고 하지 않고 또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플라톤은 행복이라고 하는 것도 관념이라고 하는 것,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했어요. 결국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과는 차이가 있는 것이다. 우리 현실 속에서 가질 수 없는 것이다. 이데아적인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플라톤은 하죠. 근데 플라톤의 생각과 좀 달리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이란 것도 우리의 실생활에서 얼마든지 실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플라톤의 생각은 관념적이라고 말하고 우리하고는 별개의 것이고 우리가 도저히 성취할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그의 제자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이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저는 플라톤을 주목했지만 오히려 제 사상은 또 오늘 강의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플라톤적인 관점이 아닌 아리스토텔레스적인 관점에서 행복은 우리가 실천해 나갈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강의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 영어로 쓸 때는 어떤 단어가 연상이 되나요? 해피.
이렇게 세워지지가 않을까?
예, 해피.
뒤에 두면?
그래서 어, 이 해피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마음속에 갖고 있습니다.
있는지 한번 해봐봐. 전에 했는데
그래서 우리 어릴 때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싶어하는 열망은 굉장했어요. 제가 어릴 때에 저희 어머니가 강아지를 한 마리 사오셨어요.
뭐가 안 한 번 더 했어야 될까?
강아지가 참 예쁘고 귀여웠어요. 그 이름을 무엇이라고 했을까요? 해피. 그 해피를 일 년 동안 키웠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갔다 왔습니다. 학교를 다녀오니까 해피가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는 구수한 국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 달 가까이. 삶아 먹고 우려 먹고 달여 먹고 우리는 그 해피를 갖고 그 한겨울 어두운 온실로 넘어갑니다.
요거는 똑바로 뒤로 힘을 주고
또 그 다음에 봄이 되면 또 영락없이 장날 우리 어머니는 강아지 한 마리를 또 사다가 들고 나오십니다. 그 이름은 또 무엇일까요? 해피.
네.
또 일 년 동안 열심히 키워서 내가 쓰다듬어주고 친구가 됐던 그 강아지는 눈이 내리는 한겨울 어느 날 사라집니다. 어디로 갔죠?
뱃속에.
큰 가마솥 안으로.
자, 저는 이제 알까요, 모를까요? 압니다. 처음에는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압니다. 우리 어머니는 야만인이야, 식인종 같은 사람이야, 그런 생각을 했던 것도 잊어버리면서 서서히 저는 내가 사랑했던 해피를 내 입속으로 넣는 것에 대해서 주저하지 않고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해피, 그 해피를 지금 삼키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담겨있던 그런 행복했던 것들을 그저 삼키고 배설해버리는 그런 일 없습니까?
없어요.
없습니까? <laughs> 저 병사는, 저 청년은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저는 가만히 내 인생을 돌아보면 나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삼켜서 배설물처럼 내버렸던 안타까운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아시아에서 가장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아시아에서
네팔?
네팔,
부탄이라는 나라입니다.
어.
부탄.
대한민국,
그 나라는 부탄 가스가 많이 나오는가 보죠?
부탄이겠어?
어쨌든 그 부탄이라는 나라는 행복지수가 굉장히 높고 세계적으로는 팔 위 국가예요. 그러면 그 나라가 경제적인 소득이 굉장히 높을까요?
아니요.
학력이 높을까요?
아니요.
예, social welfare 프로그램이 잘 돼 있을까요? 아니에요.
없어요.
거기는 히말라야 산맥, 네팔 근처에 히말라야 산맥에 근처에 약 사천 미터, 해발 사천 미터 높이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국토의 구십이 퍼센트가 전부 산악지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면적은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삼 퍼센트라고 하는 그 좁은 농경지에서 우리가 다랑이 논같이 그렇게 농사짓기 불편하고 힘든 그런 고달픈 환경에서 하루에 평균 한 끼 식사를 하면서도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행복에 대한 감정은 세계 최고, 아시아 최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높아요. 자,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 지엔피 세계 몇 위 안에 들어갈까요? 세계 칠 위 안에 들어갑니다. 자, 인구 오천만 명 이상, 오천만 명 이상 되고, 첫째 조건. 둘째 조건, 어, 이만 달러, 이만 달러 이상 되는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제일 강대국이 미국, 일본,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그리고 또 하나가 뭐죠?
일본, 독일, 영국.
영국. 그리고 일곱 번째예요. 지도책을 펼쳐놓고 이 조그마한 나라에서, 그리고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 그 조그마한 나라, 지하자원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칠십 년, 팔십 년대 석탄을 다 파내가지고 우리나라 석탄조차도 지금 고갈 상태입니다.
석유가 나올까요? 대륙 뿡에서 나올 뻔했는데 안 나왔어요. 앞으로 나오면 참 좋겠는데 혹시 일본이 좀 지각 변동이 많이 돼서 저기 반대쪽 지중해 쪽에 어떤 그 땅이 좀 썩 밀려와서 대륙 뿡에 뿡 솟아나면 혹시 거기에서 석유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지하자원도 없는 나라, 면적도 좁은 나라, 그런 나라인 우리나라가 세계 칠 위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단한 나라예요. 대통령의 그 대통령이라고 말할 수 있는 The King of Presidents, 유엔 사무총장이 바로 우리와 같은 얼굴을 가진 우리 같은 우리의 반쪽밖에 안 되는 분이에요. 반씩. 그러니까 이 작은 나라의 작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대표 인물, 그리고 세계 칠 위 국가를 대한민국이 하고 있다는 이야기. 그러면 우리는 부탄 가스가 나는 그 부탄보다는 훨씬 나아야 되겠죠. 행복에 대한 개념, 행복의 지수가. 그렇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오펙, 오이시디 국가에서 자살률이 최고로 높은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대한민국이라는 글자를 이거, 이런 자가 있, 있습니까? 대한. 그러니까 한스러운, 크게 한탄스러운 백성들이 사는 나라. 그게 대한민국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혹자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나라가 경제적인 부를 좀 축적하면서 이렇게 불행한 나라로 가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새마을 운동의 문제가 있다. 새마을 노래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새마을 노래 아시죠?
네.
우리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
네.
시작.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나라 우리 힘으로 가꾸세.
좋잖아요, 노래. 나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노래가 문제가 있다고 그래요. 저렇게 이야기하면 정치적으로 굉장히 이제 미묘해집니다. 혹시 제가 어떤 사람의 선거 운동원이 아니냐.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는 더 안 하고 스톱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이 그래요. 우리나라의 애국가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애국가 속에 보면은 마지막에 마르고 닳도록 그러잖아요. 마르고 닳도록 우리가 정말 어떻게 나갑니까? 애국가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길이 보존은
길이 보존하세. 뭘 보존하자는 거예요?
대한 사람. 이 국제화 시대, 글로벌 시대에 나만을 창조이라고 생각하고 내 것만 최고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결국 우리나라를 망친다는 거죠.
대안으로.
한국 사람들 굉장히 텃세가 심합니다. 우리가 그쪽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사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에 대한, 특별히 동남아시아에서 오신 분들, 그분들에 대한 텃세는 굉장히 심하죠. 어, 세계적으로 수학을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인도 사람들입니다. 인도는 핵물리학에 대해서는 세계적입니다. 그렇죠? 근데 인도 사람들은 우리가 썩 반갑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캐나다의 밴쿠버에서 국제공항 가다가 하룻밤 그 옆에 있는 그 호텔에 묵었습니다. 그리고 밤에 시간이 나서 나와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전부 인도 사람들이에요. 인도 사람들과 중국 사람들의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목욕을 잘 안 합니다. 왜요? 씻으면 복이 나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향수를 많이 뿌립니다.
아이고야. 냄새.
냄새가 굉장히 고약하죠. 인도 사람들이 사는 그 동네는 가보면 정말 냄새가 고약해요.
아이고야.
잘 안 씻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좀 꺼려해요. 그 사람들을 만나는 것 자체를 꺼려하고 좀 야만 같다고 또는 열등한 민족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굉장히 우수한 사람이에요. 생각이 과학적이고 분석적이고 수학적이에요. 그런 사람들 우리가 포용하지 않는다는 거, 잘 포용을 못한다는 거. 너는 본이 어디냐, 너는 어느 학교 나왔냐, 뭐 이런 그런 것들. 사실은 좀, 어, 우리가 좀 세계화 가서 정말 세계적으로 행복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같이 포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말이죠. 애국가에 대해서도 좀 문제가 있다 그러는데, 어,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더 큰 노래가 문제 있다고 하는 이야기죠. 새마을 노래. 아까 이야기했습니까? 새마을 노래?
아니, 노래만 했어요.
노래만 했어요.
노래만.
노래만 했어요? 그 노래 말고 그런 노래가 있는, 그런 가사가 있는 노래가 있죠. 어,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그게 있잖아요. 근데 그 노래가 사실 우리나라 천구백칠십 년대를 계몽했던 노래 중에 하나예요. 백성들을 많이 깨웠습니다. 새벽에 아, 아, 여러분, 여러분 이장입니다. 저는 뭐 빗자루 들고 나와서 동네 청소합니다. 하고 딱 했던 나라, 우리나라예요. 굉장히 획일적인 문화였죠. 근데 그 노래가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요. 왜 한 번이라고 했을까?
한번 보세요.
워낙 못 사니까.
예, 우리나라가 영원히 잘 살아보세요. 이랬으면 우리나라가 좀 잘 될 건데 한 번만 잘 살아보자.
영원할 건데.
온 국민들의 염원이 한 번만.
그래서 우리나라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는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해피라고 하는 것을 그냥 삼켜서 의미 없이 배설해버렸기 때문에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우리가 어, 저 사람이 문제야 그렇게 말을 많이 하죠. 대통령이 문제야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사실 문제라고 말할 때는 상대방, 그 사람은 일 퍼센트.
음, 맞아요.
그 다음에 모호하게 하늘을 빗대죠. 하늘을 일 퍼센트. 나머지 삼 퍼센트는 내가 문제예요.
내 거.
그래서 오늘 그런 관점에서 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남의 탓으로 돌리지 말자. 노래가 문제가 있다, 정치가가 문제가 있다, 세상이 그렇게 만든다, 그것이 아니고 내가 그냥 의미 없이 배설해버린 것, 나의 실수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한번 생각해 봅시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어, 이니셜로 한번 나누어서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보는데 다섯 가지 나누어서 설명하겠어요. 첫 번째는 행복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돈.
가장, 가장 먼저 건강이죠.
건강.
헬스. 예? 예. 자, 헬스. 맞죠? 건강이 필요하죠. 근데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하나는 영혼의 건강. 마음 뭐 같, 같겠죠? 두 번째는 육체의 건강. 요거 세 번째가 있는데 요건 관계의 건강이라고 저는 설명하고 있어요. 자, 정신은 건강해요. 그런데 이 몸이 병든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그 사람이 누리는 행복은 좀 줄을 거예요. 그렇죠? 정신력으로 살아가는 사람. 반대로 몸은 굉장히 튼튼해요. 쌀을 두 가마니 백육십 킬로그램를 그냥 두 손으로 딱 들어서 던질 만큼 힘은 세요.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 상태는 이미 상대방에 대한 분노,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어떤 막 억압감이라든지 피해 본능이라든지 강박관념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사람이 느끼는 행복 지수는 굉장히 낮을 거예요. 그러나 영혼과 육체 이 두 가지만 건강하다고 해서 또 건강하냐 행복하냐 아닐 거예요. 영혼과 육체 여기에 플러스해서 그 사람의 관계성, 자, 자신과 자신과의 관계, 그래서 나를 긍정해주는 관계. 자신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그 이면에는 무엇이 높다, 높을까요?
열등감, 자존감.
자존감이 높아요.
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당연히 자신감이 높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성공률은 그만큼 높아요.
반대로 자꾸 실패하는 사람은 자신감이 없는 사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열등감에 많이 빠지는 사람. 그러니까 관계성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첫 번째 나 자신과의 관계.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족과의 관계겠죠. 가족에게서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감도 떨어지죠. 어디 가서. 그죠? 가족 간에 단단한 백그라운드가 있다. 나는 우리의 부모님이 나의 백그라운드다. 나는 나의 자식들이 나의 자랑이다. 이런 생각을 할 때 말이죠. 그건 굉장한 자신감이 될 거예요. 그 사람은 가족과의 관계가 자기의 행복지수를 높이게 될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이웃이죠. 직장 동료 또는 친구, 종친, 선후배, 그런 관계에 속한 이웃들, 이런 관계들. 나의 관계, 나와 나의 관계, 나와 가족과의 관계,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건강하다면. 그래서 세 가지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해야 되는데 몸도 영혼도 건강해야 되고 육체도 건강해야 되고 그리고 관계도 건강해야만 행복할 수 있다. 이건 첫 번째, 에피를 붙잡는 첫 번째 단계. 이해되십니까?
네.
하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
어려워요.
노력해 볼 수 있겠어요?
네.
예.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첫 번째 단계를 잘 꿰나가면 우리는 이미 행복이라는 아름다운 전차 위에 올라타게 된 것입니다. 근데 두 번째, 행복을 붙잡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정신이 필요해요. 저는 이것을 이제 above라고 하는 단어에서 발췌해 보는데 잘 아시잖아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 그래서 어, 상대방을 나의 위에 두는 자세. 제가 프랑스를 갔더니 프랑스의 그 마담, 최근에 이제 마담이란 용어를 사용하는 것은 안 되겠다 해서 그 언어를 여성학자들이 제소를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결혼한 사람에게 마담이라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쓰지 말아야 돼요. 미혼, 기혼이란 말을 하지 말아라. 이거는 인권 평등에 어긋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지금 최근의 이슈입니다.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남자가 먼저 가서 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여자가 들어간 다음에 자기가 문을 들어가면서 닫고 들어가요. 한국 사람 어떻게 할까요? 한국 사람 남자가 먼저 가야죠, 항상. 쫙 가서 문을 탁 열고는 싹 그냥 쾅 닫고 나갑니다. 그러면 뒤에 여자는 따라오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문에 부딪혀.
반드시 열어줄 줄 알고 그냥 무심코 들어오다가 쾅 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 뒤에 따라다니다가 얼굴 다친 여성들이 제법 있다는 소문이 저 케이에스에스에 나오고 있어요.
한국 사람 싫어해요. 한국 사람들을 좀 경계합니다. 한국 남자들. 사실 이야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남자가 여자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좀 고쳐보자. 우리가 정말 행복을 찾으려면 내가 상대방을 존중하는 문화로 가야 될 것이다. 그거죠. 그 마틴 부버라는 사람이 행복을 위해서 네 가지 그 관계성을 이야기할 때에 첫 번째는 나는 좋고 너는 You are not okay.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좋고 너는 안 좋고 이런 유형. 그러니까 자기를 긍정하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을 부정하는 타입이에요. 이런 사람은 행복을 찾을 수 없다. 그렇죠. 자기 교만형, 자기 과시형. 두 번째는 이것이 이제 바뀌어지는 거예요. I'm not okay예요. 나는 좋다. 그런데 너는 you are okay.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기 비관이죠. 자기 부정. 반대로 상대는 긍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비구령이 되는 거예요. 상대방 앞에 가서 늘 비굴해져요. 이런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죠. 세 번째는 I'm not okay. You are not okay. 그래서 we are not okay. 둘 다 다 나쁘다. 그러니까 전체 부정이에요. 이런 사람 만나면 인생 망칩니다. 그렇죠? 나도 나쁘고 너도 나빠. 그러면 이 세상 살아서 뭐 하나? 같이 죽어버리자. 이런 사람들 되는 거죠. 어, 동반자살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유형에서 나오는 것이죠. 네 번째로 행복을 찾아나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동기 또는 행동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전체 긍정이에요. 따라합시다. 전체 긍정.
전체 긍정.
나도 좋고 너도 좋아.
나도 좋고 너도 좋아.
그래서 I'm okay, you are okay, we are okay. 우리 모두 좋다라고 말하는 타입. 이런 사람들이에요. 결국 we are okay라고 하는 것은 요 정신, 두 번째 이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행복이란 전체의 전차를 이미 시동을 걸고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 세 번째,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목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때 행복을 만들기 위해서는 전쟁이 아니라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평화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Peace. 내가 평화를 만들어 나간다면, peacemaker가 된다면 나는 이미 행복을 향하여 가속도를 붙인 사람입니다. 내가 타고 가는 차는, 열차는, 마차는 이미 시속 수십 킬로 또는, 또는 수백 킬로의 속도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행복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이 피스라고 하는 이, 이것은 결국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에너지. 제가 만든 말입니다. 평화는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데 꼭 필요한 에너지. 김용진 교수. 평화를 위해서 수고했던 사람들 너무 많죠. 마더 테레사. 그렇죠? 또 종족 간의 분열, 종교 간의 갈등이 있을 때에 마하트마 간디 같은 경우는 나를 밟고 넘어가라 라고 말하면서 평화를 위해서 자기 인생을, 목숨을, 생명을 다 던졌죠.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예수님도 그런 거예요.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여러분, 평화를 위해서 일하십니까? 평화. 평화라고 하는 것은 분열, 분리, 다툼, 분쟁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화목하고 화해하고 사랑하고 감싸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하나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행동들이 전부 평화 관계들이죠.
용서하고.
젊은 사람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어요? 목표를 위한 열정 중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더불어 할 수 있다는 것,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또 함께 잘해본다는 의지, 그것이 더 중요할 것이에요. 평화. 평화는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데 꼭 필요한 에너지다. 자, 그런데 이 세 가지만 갖고 행복은 완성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 필요한 것이 있어요. 이 사회를 살다 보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돌발 사고들이 나올 수 있어요. 질병도 나올 수 있고, 어떤 부도도 날 수 있고, 사기당할 수도 있고, 또 까닭없이 전쟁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한 방 맞아야 돼요. 진통제. 진통제가 필요해요. 행복에는 진통제가 필요해요. Painkiller. 자, 고통이죠? 페인. 고통을 죽이는 것. 그게 진통제. 이 painkiller란 말은 너무나 좋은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불행하게 하는 것들, 고통스럽게 하는 것들을 죽여버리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화목하게 하지 못하는 것들을 없애버리자. 그 작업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은 행복이라고 하는 전차, 행복을 향해 달려가는 행복이라고 하는 전차에 브레이크를 채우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가속도를 붙어서 계속 계속 목표 지점을 향해 달려가게 하는 훌륭한 사람입니다. Painkiller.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실망하고 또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좌절한 사람들을 만날 때 그냥 못 본 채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친구가 돼주는 것이에요. 그 사람의 위로자가 돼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좀 들어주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생각을 해보는 사람. 그리고 함께 나눌 수 있다면 나누는 것을 실천해보는 사람. 그 사람이 painkiller예요. 이런 사람은 정의로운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정말 인생을 잘 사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많아질수록 세상은 행복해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행복한 세상을 만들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 강의를 하니까 박수가 막 터져나옵니다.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이. 이 말할 때는 일어서서 기립박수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행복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달려가는 전차가 마지막 하나를 빠뜨리면 스톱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젊음입니다. 젊음. 다시 말해서 젊음이라고 하는 것은 힘을 말하죠. 파워죠. 젊다. 숫자의 젊음이 아니라 그가 갖고 있는 생각과 행동, 실천 이런 것의 추진성이 스톱되지 아니하고 계속 가속도화되어가는, 저는 그것을 젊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이 단순히 현재의 상태, 그것은 젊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속에는 노인도 있고, 여러분 속에는 부모에게 의존하는 어린아이도 있고, 또 여러분 가운데는 이미 인생을 다 산 것 같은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청하는 것은 여러분의 마인드가 젊으냐. 그래서 여러분이 행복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을 중단하지 아니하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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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브를 부여하는가. 그리고 계속 계속 그것을 시도하는가. 그렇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해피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행복을 집어삼켜서 배설하는 것이 아니고 끌어안고 같이 뒹굴면서 그 아름다운 추억을 일평생 누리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행복은 기성품이 없습니다. 행복은 여러분이 만들어 나가야 되는 수제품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수제품을 여러분이 만들어 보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제 강의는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았어요?